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왕의 하루 일과에 대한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글을 보면서 처음 느낀 감정은 왕이 생활이 참 고달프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왕이라고 하면 좋은 음식 먹고 모든 사람을 부리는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천만의 말씀이었습니다. 왕의 모든 일과는 마치 유리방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처럼 모든 것이 다른 사람에게 노출됩니다. 왕의 시중을 드는 내시와 궁녀들은 말할 것도 없고 왕의 일과는 사간을 통해 일일이 기록되어 역사에 남게 됩니다. 심지어 그 기록을 본인은 볼 수조차 없었습니다. 혹시나 왕이 역사를 고칠까 하는 염려 때문에 국법으로 왕 본인은 볼 수 없게 정해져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왕은 해 뜨기 전에 일어나 의관을 정제하고 웃 어른인 대비나 대왕 대비에게 문안 인사를 해야 했습니다. 오전에는 신하들과 학문 토론 겸 정치 토론인 경연에 참석해야 했습니다. 이 경연은 단순히 담소를 나누는 우정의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신하들이 왕을 견제하는 시간이요 왕의 약점을 캐내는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경연이 끝나면 조회가 있고 이어서 신하들로부터 각종 보고를 받고 지시를 내려야 됐습니다. 정오가 되면 주강이라 해서 공부를 하고 이어서 관리들을 만나게 됩니다. 저녁이 되면 다시 석강이 있어 공부를 합니다. 아니, 왕이 학생인지 왕인지 모를 정도죠. 그러니 왕노릇을 하는 것이 쉬웠을까요? 조선시대 왕들의 평균 수명이 몇 살인지 아십니까? 사십육 세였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왕의 자리를 노리고 왕위를 찬탈하려는 반역의 무리들에게 끊임없이 시달려야 했습니다. 어떻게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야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하리로다. 야훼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이 시대에는 더는 왕이 없습니다. 물론 저 북녘 땅에는 아직도 절대 권력을 휘두르는 왕 같은 권력자가 있지만 그런 나라는 아주 소수에 불과하죠. 대부분의 나라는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민주국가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국민에게 위임을 받은 것이지만 권력을 가진 권력자는 있습니다. 대를 이어 부를 이어가는 재벌도 있습니다. 이른바 사회를 주도한다는 특권 계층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그 누구도 자신의 인생을 다 아는 이는 없습니다. 자신의 삶을 자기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아니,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잃을 것도 많기에 더 많은 걱정과 염려를 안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힘이 있고 돈이 있다고 해도 자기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살 수만은 없기 때문이죠.
언제 어떻게 원치 않은 고난이 덫처럼 찾아와 그를 덮칠지 모르기 때문이죠. 이것은 우리 같은 보통 사람도 예외는 아닙니다. 많이 가진 사람들만큼은 아닐지 몰라도 내일 일을 모르는 것은 그들이나 우리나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결국 왕이든 대통령이든 부자든 노숙자든 상점주인이든 목사든 누구든 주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마세요. 주님을 의지하세요. 오직 하나님만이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시며 영원한 나의 편이 되십니다. 여러분 지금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계시나요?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주시니 이 말씀 꼭 새겨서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의지함으로 승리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